우리 토지는 이 같은 요건에 아주 부합하는 근접성과 접근성 모두 갖춘 토지로서 영상에도 확인 가능하듯이 송산 그린시티는 물론 안산까지 깔끔하게 보이는 전망과 조용한 주변 환경까지 갖춘 아주 excellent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산포부동산 이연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우리 토지는 독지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송산 그린시티와 직선거리 200m, 그 중에서도 송산 그린시티 휴양문화시설과 상업지역 중심지에서 직선거리 불과 800m 내외 장소에 위치한 토지로서 송산 그린시티 전망도 아주 훌륭한 토지입니다. 또한 우리 토지가 위치한 지역은 송산 그린시티로 출입이 가능한 송산 그린시티 출입도로가 위치한 송산면 독지리 지역으로, 그 중에서도 우리 토지는 독지리 출입도로와 매우 근접하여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송산 그린시티의 인프라를 누리기에 편리한 장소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송산 그린시티 인근 토지는 송산 그린시티와의 직선거리가 아무리 가까워도 우수한 인프라를 누리기 위해 먼 길을 돌아가야 한다면 향후 전원 생활에서 불편함이 따를 수밖에 없으며 이는 투자 가치에서도 악영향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마산포 부동산은 항상 전원주택지와 투자 용도로 송산 그린시티 인근 지역을 물색하고 계시다면 근접성뿐만 아니라 출입도로라는 접근성의 중요성 역시 강조해 왔었는데요. 우리 토지는 이 같은 요건에 아주 부합하는 근접성과 접근성 모두 갖춘 토지로서 영상에도 확인 가능하듯이 송산 그린시티는 물론 안산까지 깔끔하게 보이는 전망과 조용한 주변 환경까지 갖춘 아주 excellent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영상에 보이는 사진상에서 2번 106평, 3번 132평, 5번 162평, 6번 177평 총 4필지입니다. 해당 평수는 도로 지분이 포함되지 않은 평수로서 도로 지분은 평수에서 약 15% 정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우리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마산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마산포 부동산을 내방하시면 관련 자료와 함께 더욱 자세한 정보를 브리핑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